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육경주 국내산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서 이 번 킹고태양, 한가운데서 육 번 신의 운명, 바깥쪽에서는 십 번 머스킷데이까지 경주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십 번 머스킷데이가 안쪽으로 빠르게 자리하면서 일 코너 진입하면서 안쪽에 이 번 킹고태양 넘어서고 선행으로 나서 있습니다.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머스킷데이 가장 앞서 있고 조인권 기수 기승한 이 번 킹고태양이 이 위로 따르는 가운데 십일 번 빅스마트가 삼 위로, 십 번, 이 번, 십일 번 세 마리가 앞선 채로 이 코너를 돌아 뒷직선 주로로 한 마리씩 진입하고 있고 삼 번 블러드 마운틴, 육 번 신의 운명, 팔 번 블랙건이 사, 오 위권의 자리에 있고 그 뒤를 칠 번 슈퍼액톤과 구 번 데블케이가 중하위권 형성하고 오 번 용비파워와 일 번 아크로마린, 사 번 성은 크라운이 하위 그룹입니다. 뒷직선주로 중반부 모두 빠져나갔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머스킷데이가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 이 번 킹고 태양이 십 번 머스킷데이와의 거리차를 바짝 좁혀오고 그 뒤를 팔 번 블랙건과 십일 번 빅스마트가 따르면서 삼 코너 먼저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머스킷데이, 바깥쪽 이 번 킹고태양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십 번 머스킷데이와 이 번 킹고태양 두 마리의 선두 싸움 계속되고 있습니다. 팔 번 블랙건과 십일 번 빅스마트, 오 번 용비파워, 칠 번 슈퍼액톤이 그 뒤를 따르고 구 번 데블케이와 사 번 성은 크라운도 기회를 노립니다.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둔 시점, 안쪽에 있는 십 번 머스킷데이, 바깥쪽에서 이 번 킹고태양, 조인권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킹고태양이 안쪽에 십 번 머스킷데이를 넘어섰습니다. 선두는 이 번 킹고태양입니다. 이 번 킹고태양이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오 번 용비파워의 탄력도 살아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킹고태양입니다. 이 번 킹고태양이 안쪽을 노리는 말은 십일 번 빅스마트, 바깥쪽은 오 번 용비파워입니다. 아직까지 앞서 있는 이 번 킹고태양, 바깥쪽 오 번 용비파워입니다. 이 번, 오 번, 십일 번, 이 번 킹고태양 조인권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서울 육경주 이 번 킹고태양이 머스킷데이와 함께 선두권에서 경주를 풀어나갔고 직선주로에 진입하면서 선두로 올라선 이후 오 번 용비파워의 추격 뿌리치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삼 위는 십일 번 빅스마트, 관심 모았던 십 번 머스킷데이는 다소 아쉬움을 남겼던 서울.